소화기 계통이 가장 예민해요. 그래서 스트레스에 민감하고 특히나 장내신경계가 정신적인 요인에 어, 상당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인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의 시상하부가 반응하면서 천골 부교감신경계를 자극해서 대장운동을 급격히 증가시키고 배변 욕구를 일으킬 수 있다. 이런 스트레스 반응이 감지되면 이번에는 뇌하수체가 자극되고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 분비돼서 부신으로 전달된다. 그러면 부신은 코르티솔 호르몬을 분비해서 대장운동을 약화시킨다. 그러나 스트레스가 과도하게 반복되는 경우 이런 스트레스 정상 반응 체계가 뒤틀리면서 코르티솔 호르몬 분비가 비정상적으로 변해 배변 활동이 중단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한다. 이럴 경우 내장 과민성이 높아지면서 장내 미세한 자극에도 비정상적인 대장 증상이 쉽게 가라앉지 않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 실제 과민성 장증후군 환자의 불안과 우울증 유병률을 조사한 연구에 의하면 환자들의 평균 불안 점수가 훨씬 높았고 우울증 역시 더 많이 발견됐다.
좀 많이 집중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이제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생길 정도로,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집중하지 않게끔 관심을 좀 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스트레스나 이런 우울감이 생길 만한 상황에서 좀 적절하게 대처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스트레스 관리에 집중을 해서 좀 치료를 해보시면 어떨까.